금리를 세 번이나 내렸는데 달러가 더 강해졌습니다. 교과서가 틀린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보는 변수가 틀린 걸까요? 여러분, 요즘 전 세계 돈이 미국으로 몰린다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걸 미국 금리가 높아서 그렇다 한 줄로 끝내는 순간 앞으로 뉴스들이 계속 이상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금리를 내리는 방향으로 전환했는데도 달러가 쉽게 약해지지 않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거든요. 그럼 공식이 깨진 걸까요? 저는 오히려 반대로 봅니다. 공식이 무너진 게 아니라 우리가 봐야 할 핵심 변수가 기준금리에서 다른 곳으로 옮겨갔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흐름을 구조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핵심은 딱 세 가지입니다. 미국 성장과 빅테크가 자본을 끌어당기는 힘, 기준금리가 아니라 미국 십 년물 같은 장기금리와 실질금리, 그리고 연준의 입이 아니라 연준의 손, 즉 유동성의 방향입니다. 이 세 가지를 놓치면 원달러 환율이 왜 천사백 원대에서 버티는지 계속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 어떤 자산은 뜨겁고 어떤 자산은 차갑게 느껴지는지도 연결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을 둘러싼 기대와 공포가 왜 동시에 커지는지도 흐릿해집니다. 먼저 연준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연준은 경기 부담을 완화하는 쪽으로 금리를 낮추는 방향성을 보여왔습니다. 그런데 시장 반응은 이제 달러 끝났다처럼 단순하게 흐르지 않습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내렸느냐보다 어디까지 내릴지, 그리고 얼마나 빠르게 내릴지가 더 중요해진 겁니다. 금리 인하라는 이벤트 하나가 끝이 아니라 인하의 궤적과 끝자락이 가격을 좌우하는 구간에 들어왔다는 뜻입니다. 파월 의장이 자주 쓰는 표현을 빌리면 이런 느낌입니다. 경기를 너무 뜨겁게도 너무 차갑게도 하지 않는 중립에 가까워지려면 추가 조정이 필요할 수 있다. 문제는 시장이 여기서 두 갈래로 갈린다는 겁니다. 이제 완화 사이클이구나 라고 믿는 쪽이 있습니다. 반면 물가가 변수고 장기 금리는 생각보다 안 내려갈 수 있다라고 보는 쪽도 있습니다. 바로 이 갈림이 달러 강세가 쉽게 꺾이지 않는 이유로 이어집니다. 이제 첫 번째 엔진으로 가보겠습니다. 성장 엔진입니다. 돈은 결국 안전하면서도 성장하는 곳으로 갑니다. 경기가 꺾이는 나라에 돈이 오래 머물긴 어렵고 성장률이 낮은데 위험이 큰 곳에 오래 있을 이유도 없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편한 선택은 성장 스토리가 살아있는 시장입니다.
지금 그 스토리를 가장 크게 쥐고 있는 쪽이 미국이고요. 특히 빅테크가 이끄는 에이아이 투자는 유행이라기보다 생산성이라는 단어를 다시 꺼내게 만든 사건입니다. 생산성이 올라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같은 시간과 같은 비용으로 더 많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업은 가격을 덜 올려도 이익을 낼 수 있고 경제는 성장하는데 물가 압력은 상대적으로 약해질 여지가 생깁니다. 이 논리는 낯설지 않습니다. 삼십 년 전 인터넷 혁명 시기에도 비슷한 고민이 있었거든요. 천구백구십 년대에 컴퓨터와 인터넷이 퍼지면서 같은 비용으로 훨씬 많이 만들 수 있게 됐고 그 결과 성장이 물가를 눌러주는 구간이 나타났습니다. 당시에도 경기가 뜨거우니 금리를 올리자는 목소리는 컸습니다. 그런데 그린스펀은 지금은 다른 시대라는 쪽에 더 무게를 실었습니다. 물론 모든 게 완벽했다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시장이 기술이 바꾸는 체력을 먼저 가격에 반영하는 순간이 분명히 존재했다는 겁니다. 지금도 비슷합니다. 에이아이가 진짜로 생산성을 끌어올릴 수 있다. 그러면 성장과 물가의 관계가 달라질 수 있다. 이런 기대는 현실보다 먼저 가격에 반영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미국으로 돈이 간다는 말을 할 때 기준금리보다 먼저 깔려있는 건 실적 기대, 기술 선점, 그리고 성장 서사입니다. 이게 첫 번째 엔진입니다. 두 번째 엔진은 더 중요합니다. 기준금리가 아니라 장기금리와 실질금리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놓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연준이 금리를 내렸으니 달러는 약해져야 한다. 이 말은 절반만 맞습니다. 왜냐하면 기업 대출, 주택담보대출, 장기 투자 판단에 영향을 주는 건 오늘의 기준금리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십 년물 같은 장기금리, 그리고 더 깊게 들어가면 물가를 뺀 실질금리가 훨씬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 만약 기준금리는 내려도 십 년물이 잘 안 내려가거나 실질금리가 여전히 매력적으로 유지된다면 해외 자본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달러 자산은 아직 괜찮다. 굳이 위험을 감수하고 나갈 이유가 없다. 여기에 한 가지가 더 붙습니다. 장기 금리가 내려가려면 시장이 앞으로의 그림을 믿어야 합니다. 물가도 안정되고 성장도 크게 흔들리지 않고 재정도 감당 가능한 범위다. 이런 신뢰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미국은 성장 스토리가 강한 만큼 동시에 재정 확대 기대나 정치 변수 같은 것들로 장기 금리가 쉽게 내려가지 않는 구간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때 생기는 장면이 뭐냐면 기준금리 인하 뉴스는 나왔는데 사람들이 체감하는 금리는 그대로인 상황입니다.
집을 사는 사람도 기업도 대출금리가 왜 안 내려요 라고 느끼는 구간이죠. 이게 두 번째 엔진입니다. 달러는 기준금리가 아니라 장기금리와 실질금리의 매력으로도 지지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엔진이 마지막 퍼즐입니다. 연준의 입이 아니라 연준의 손, 즉 유동성입니다. 연준은 말로 시장을 움직이기도 하지만 진짜 무게감은 대차 대조표와 단기 유동성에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시장의 마찰을 줄이는 조치들. 바로 그 손이 중요합니다. 쉽게 말해서 시장에 돈이 너무 부족해져서 어딘가에서 금리가 튀거나 금융기관들이 갑자기 달러를 구하지 못해 삐걱거리기 시작하면 연준은 기준금리와 별개로 시장을 매끄럽게 굴러가게 만드는 손을 쓸 수 있습니다. 비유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자동차 연료 경고등이 켜지면 차가 멈추기 전에 주유소에 들러 최소한의 연료를 넣습니다. 탱크를 가득 채우는 건 아니고 당장 굴러갈 만큼만 넣는 거죠. 이걸 과거의 대규모 양적 완화와 똑같다고 단정하면 위험합니다. 다만 투자자들은 이런 손의 움직임을 보면 이렇게 해석합니다. 최악의 금융 불안은 막으려는 의지가 있구나. 그 순간 위험 자산은 꿈틀거릴 수 있고 동시에 달러에 대한 구조적 수요도 유지되기 쉽습니다. 이게 세 번째 엔진입니다. 정리하면 미국으로 돈이 몰리는 세 개의 엔진은 이렇습니다. 성장, 장기금리와 실질금리, 그리고 유동성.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일본이 금리를 올리면 엔캐리 청산으로 전 세계가 흔들리는 거 아닌가요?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다만 여기서도 단정하면 위험합니다. 충격은 인상 자체보다 속도, 메시지, 그리고 risk off가 겹칠 때 커지거든요. 이미 예고된 범위 안에서 천천히 움직이면 충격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반면 달러가 강하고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에서 레버리지 거래가 한 번에 줄어드는 순간이 오면 예상보다 크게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을 볼 때는 올리니까 끝났다가 아니라 엔화 움직임, 글로벌 변동성, 위험 회피 심리를 같이 보셔야 합니다. 이제 우리가 체감하는 핵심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원달러 환율, 즉 원화 하락입니다. 원화가 약해질 때 사람들은 흔히 금리 차이부터 떠올립니다. 하지만 현실은 더 복합적입니다. 환율은 결국 돈의 출입국으로 결정됩니다. 들어오는 달러보다 나가는 달러가 많으면 원화는 약해집니다.
그 출입국에는 세 가지가 섞여 있습니다. 무역에서 달러가 들어오냐 나가냐, 자본이 한국으로 들어오냐 빠져나가냐, 그리고 국민과 기업이 달러를 더 쥐려고 하느냐입니다. 최근엔 특히 두 번째가 체감됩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해외 주식 투자가 늘고 기업들도 해외 투자나 결제를 위해 달러를 더 확보하려는 움직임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때 외국인 자금이 한국 주식과 채권에서 빠져나가는 구간이 겹치면 환율은 쉽게 내려오기 어렵습니다. 중요한 건 이것을 개인 해외 주식 때문으로 단일 원인화하지 않는 겁니다. 그건 한 축이고 그 위에 미국 성장 우위, 달러 강세, 글로벌 리스크 심리가 같이 얹혀 있습니다. 즉, 원화 약세는 한국 내부 탓만도 아니고 미국만의 탓도 아닙니다. 지금은 글로벌 구조와 한국의 체력이 동시에 시험대에 오른 상황에 더 가깝습니다. 그럼 원화 약세가 우리 삶에 어떤 순서로 오느냐? 여기서 댓글이 제일 뜨거워지는 지점이죠. 첫째, 수입 물가입니다. 원유, 가스, 원자재, 곡물 같은 달러 가격 상품이 비싸집니다. 결국 기름값, 전기료, 장바구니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기업 실적의 양면성입니다. 수출 기업은 환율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동시에 수입 원가가 오르고 달러 결제 비용이 늘고 해외 부채가 있는 기업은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환율 상승은 무조건 호재라는 말이 위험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셋째, 심리입니다. 환율이 오르면 사람들은 불안해지고 불안은 다시 달러 수요를 키웁니다. 이 구간에서는 뉴스 한 줄에도 환율이 더 출렁일 수 있습니다. 그럼 정부나 중앙은행은 뭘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는 것은 시장 안정, 신뢰 관리, 그리고 급격한 쏠림 완화입니다. 하기 어려운 것은 글로벌 달러 강세 자체를 단독으로 뒤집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늘 부작용이 따라옵니다. 환율만 잡으려고 금리를 과하게 건드리면 가계와 기업의 이자 부담이 커지고 경기 둔화가 되돌아올 수 있습니다. 즉, 환율을 막자도 쉬운 답이 아니고 그냥 두자도 쉬운 답이 아닙니다. 기축통화가 아닌 나라가 겪는 딜레마가 여기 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년 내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확신에 찬 예측을 던지는 순간 오히려 신뢰가 깨집니다. 미래는 아무도 모르니까요. 대신 두 가지 갈림길만 그려보겠습니다. 한쪽 길은 이렇습니다.
에이아이 투자가 진짜로 생산성으로 번집니다. 그럼 성장은 꽤 단단하게 유지되는데 물가 압력은 상대적으로 덜 달아오를 수 있습니다. 장기금리도 안정되면서 시장이 숨을 고를 공간이 생기는 거죠. 삼십 년 전 그린스펀 시대의 재현입니다. 다른 쪽 길은 정반대입니다. 기대만 앞서가고 현실이 따라오지 못합니다. 그러면 장기금리와 변동성이 다시 고개를 들고 위험자산은 한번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환율과 물가 스트레스도 생각보다 길어지겠죠. 중요한 건 어느 길이 맞냐를 맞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시장이 어느 쪽으로 기울고 있는지 그 신호를 남들보다 먼저 잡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뉴스 보실 때는 복잡하게 다 챙기려고 하지 마시고 딱 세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시장의 방향 신호가 보통 여기서 먼저 나오거든요. 첫째, 달러가 전반적으로 강한 흐름인지 약한 흐름인지. 둘째, 미국 십 년물과 실질금리가 내려오는지 아니면 버티는지. 셋째, 외국인은 한국을 사고 있는지 팔고 있는지. 그리고 국내 자금은 해외로 얼마나 나가고 있는지요. 이 세 가지가 한쪽으로 정렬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뉴스가 아니라 돈이 어디로 향하는지 먼저 보이실 겁니다. 시장은 말이 아니라 돈으로 진심을 보여줍니다. 그 흐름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